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새벽기도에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 예수여. 아멘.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실 때에 제 몸된 교회가 온 마음으로 예배하는 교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 미래 세대 자녀들을 믿음과 말씀 가운데 잘 세워갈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 학교 밖 친구들, 또한 청소년 단기 쉼터 가운데 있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생의 방황을 거치고 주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우리 귀한 선교사님들의 사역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오늘 또 살림의 역사가, 오늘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귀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인도네시아에서 선교하시는 우리 김원배 선교사님, 유정희 선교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음성 듣고 오늘 하루도 주님으로 만족하고 주님과 함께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주시고 이 새벽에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말씀하시는 주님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를 따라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 유월의 마지막 주를 보내게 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더위와 장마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의 걸음의 일거수일투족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우리로 듣게 하여 주셔서 주의 몸된 교회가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때 이 지역 가운데 이 도시 가운데 복음으로 섬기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주님 오실 길을 예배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다하여 주셔서 사랑하는 성도들을 말씀 가운데 세워나가게 하시고 기도 가운데 주님의 강한 군사로 온전히 쓰임받는 아름답고 복된 교회, 아름다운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나뉘어진 마음들 가운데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당리당락으로 개인의 이기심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짐으로 민족과 열방 가운데 주님 오실 길을 예배하는 아름다운 제사장의 나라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은혜를 따라 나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복음의 사각지대가 없기를 원합니다. 소외된 이웃들이 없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방황하는 청소년들 예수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생의 방황 그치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주시는 은혜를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에 성령의 인도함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이끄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하나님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가 이 나라의 민족 세계 열방 가운데 온전히 함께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선교사님들의 신원을 안보하여 주시고 오늘도 귀한 사명 생명 다하여 아버지 앞에 귀하게 감당하며 나아갈 때에 성령님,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은혜를 다하여 주셔서 주님 주시는 귀한 사랑을, 주님 주시는 귀한 은혜를 우리가 함께 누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선교사님들을 통하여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며 한 영혼을 향한 아버지 뜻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혜와 은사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말씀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주시고 이 새벽에도 하나님을 의탁하며 하나님께서 주실 말씀을 기대하며 예배자로 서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빈 마음 가운데 성령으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우리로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실 때에 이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가 이 지역의 복음화를 위하여 날마다 깨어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나아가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갈 때에 믿는 자들이 더해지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하나님 갈급한 심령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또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주께로 인도할 때에 이 지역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름답고 복된 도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삶의 일거수일투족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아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의 기뻐하시는 자리에 서게 하시고 주님께서 보내시는 그 삶의 자리를 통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복음의 나팔수로 온전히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군으로, 직장으로, 학업으로 나아가 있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 지켜보아여 주시고 오늘도 맡겨진 귀한 사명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와 은사와 능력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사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이 땅 가운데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고 방황하는 우리 청소년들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의 소외된 복음의 사각지대가 생기지 않도록 주께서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열방을 향하신 주님의 뜻 온전히 이루어갈 우리 귀한 선교사님들 힘과 능력 다하여 주시옵소서. 김원배 선교사님, 유정희 선교사님 인도네시아 땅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어린 사역들을 위하여 어린이 사역들이 은혜 가운데 잘 준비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삶의 역사가, 치유의 역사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의 은혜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말씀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새벽에 우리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야고보서 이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삼 면 야고보서 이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을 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음성 듣는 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다 보면 성경에 나오는 여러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사랑, 긍휼, 은혜, 믿음, 온유, 인내, 섬김, 겸손 여러 단어들이 나옵니다. 그 뜻들 또한 우리가 너무나 귀하고 좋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나오는 긍휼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참으로 좋습니다. 사실 우리에게 이 긍휼이 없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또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가 어쩌면 우리에게 없을 수 있습니다. 이 긍휼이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라하밈이라고 하는 이 의미를 보면 이 긍휼은 어머니의 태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자녀를 향해서 느끼는 연민, 사랑, 보호, 그 본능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생명을 보호하고자 하는 본질적인 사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긍휼은 어머니의 자궁, 어머니의 태, 어머니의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신약에서 이 긍휼이라고 하는 단어가 두 가지 정도 사용되는데 그 첫 번째는 엘레오스라고 하는 고통받는 자를 향한 자발적이고 능동적인 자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고통받는 자, 상처와 아픔에 있는 자들을 향해서 그들을 향한 자비를 스스로 베풀어주는, 함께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죄인을 향해서 구원을 베푸시는 그 자비를 표현할 때 자주 사용합니다. 또한 오늘 오이티르모스라고 하는 이 단어의 의미를 보면 동정과 연민을 나타내는 동시에 감정적 반응에서 출발하여 긍휼을 행하는 행동으로 옮겨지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으로 긍휼, 자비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긍휼을 삶 가운데 실질적으로 행하는 것이 바로 긍휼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진리 가운데 일단 그 진리를 이야기하고 가르쳐주는 우화적인 내용들이 참 많습니다. 그 가운데 그들은 예수님 하나님께서 우주를 창조하시기 직전에 천사들을 만드시고 천사들과 나누는 대화의 내용 가운데 이런 내용을 써놓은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첫 번째 천사인 의의 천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을 창조하고 이 세상 가운데 가장 으뜸되는 피조물로 인간을 창조하려고 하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의의 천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지 마십시오. 그 인간들은 온갖 불의로 이 세상을 더럽힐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두 번째 천사인 거룩한 천사에게 동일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때 거룩한 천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시면 안 됩니다. 그 인간들은 이 세상을 더러움으로 가득 채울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답합니다. 하나님께서 세 번째 천사인 빛의 천사에게 동일하게 질문합니다. 그때 빛의 천사는 하나님께, 하나님, 절대로 인간을 창조하셔서는 안 됩니다. 인간들은 이 세상을 어두움으로 만들고야 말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 번째 천사인 긍휼의 천사에게 똑같이 질문합니다. 내가 인간을 창조하려고 하는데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질문합니다. 그때 이 긍휼의 천사가 대답합니다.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면 이 세상은 불의로 가득하고 더러워지고 어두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 불의와 더러움과 어둠 속에서 인간들에게 저는 기어이 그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새로워지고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사람이 되도록 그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긍휼로 우리를 돌보지 아니하셨다라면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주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긍휼은 어머니의 태와 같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우리의 생명을 사랑하는 그 세상의 그 어떤 생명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그 긍휼은 우리를 향하여 입술만 사랑한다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삶의 실천을 통하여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디도서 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오늘 우리의 행위로 구원받을 수 없는 그 연약함, 그 죄됨, 그것이 바로 우리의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께 새롭게 하심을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이 오늘 우리를 살리고 새롭게 한 것입니다. 십삼 절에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오늘 우리의 삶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신 몸소 삶 가운데 실천하며 우리를 사랑하신 그 긍휼의 사랑을 오늘도 우리가 받았고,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그 긍휼의 심판이 없도록 그 긍휼을 행하며 나아갈, 실천하며 나아갈 사명이 바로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오늘 그 주님의 긍휼을 값없이 받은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공의 속에서 실제로 삶의 행동으로 옮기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아픔과 고통과 슬픔을 우리가 말로만 사랑할 것이 아니라 내 일이 아니다라고 우리가 외면할 것이 아니라 그들을 기도와 또한 삶 가운데 실질적인 도움을 통하여 긍휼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회적으로도 우리 소외된 이웃들이 있습니다. 구조적인 긍휼이 필요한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와 공동체는 이 긍휼의 시스템을, 긍휼의 삶을, 긍휼의 사역들을 우리가 잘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긍휼, 단지 감정이 아니라 한때의 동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구속사, 구속사적인 핵심이 바로 하나님의 긍휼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나님처럼 살아가는 삶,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 하나님처럼 실질적인 그 십자가의 죽으심의 사랑처럼 오늘 우리도 이 하루도 실제적인 그 삶을 통하여 긍휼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참믿음, 야고보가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참믿음, 참 하나님의 사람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긍휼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또한 증거함으로 우리 주변이 또한 우리 가족들이 우리 이웃들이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을 통하여 회복되고 삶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은혜의 삶을 만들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축복의 삶이 이 귀한 하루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긍휼 없는 자가 아니라 긍휼의 삶을 실천하며 주님의 마음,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 저희들의 생각, 저희들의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하신 주님의 그 사랑 우리가 누리기를 원합니다. 긍휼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주님의 사랑으로 뜨겁게 하여 주시고 그 구령의 열정으로 우리의 삶을 빛내며 하나님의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의 일거수일투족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올려드리며 온 마음과 온 뜻과 온 정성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우리의 형편 잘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채우시고 불어가시고 만들어가시는 은혜의 삶을 살아갈 때에 그 은혜가 주님께로부터 옴을 알고 인색하지 아니하고 긍휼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강단으로 방송으로 함께 수고 수고하는 손길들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은혜 다하여 주시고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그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을 덧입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삶 가운데 실천하며 승리의 개가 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새벽에 주신 말씀 생각하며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오늘 또 우리가 마음껏 누리고 그 긍휼하심을 삶 가운데 실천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하신 후에 우리 삶의 예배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주시고 이 새벽에 주의 긍휼하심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그 십자가의 긍휼하심을 통하여